안녕하세요. 데꼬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이번 영상은 아주 오래전, 아, 그러니까 이십삼 년 전에 교육 영상으로 촬영되었던 자료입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되어서 복원이 안 될 줄 알았었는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영상을 변환하고 복원을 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오늘 올려드릴 이 영상은 스톤터치라고 불렸던 조각석, 파석 기법을 표현하는, 어, 텍스처 기법입니다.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이 영상은 벽면에 작업한 스톤터치 기법인데 앞부분 기본 베이스 작업 자료를 제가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기본 질감 표현하는 과정은 애석하게도 바닥 스톤터치 작업하는 영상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어, 재료와 작업 과정은 동일하고 바닥과 벽면에 작업하는 차이점만 이해를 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작업할 면에, 어, 화면처럼 수용성 본드를 칠해줍니다. 붓이나 롤러를 이용해서, 어, 충분히 넉넉하게 칠해줍니다. 어, 본드가 완전히 건조되고 난 후에 스톤터치의 주 재료인 컴포지트 가루와 물, 수용성 본드를 배합한 반죽을, 어, 작은 면에 미장칼, 흑손이나 헤라를 이용해서 일정한 두께로 칠을 해줍니다. 이때 두께는 영 점 팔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벽면에 작업을 할 때는, 어, 반죽이 너무 묽으면 바르기가 힘이 드니까, 어, 벽면, 바닥보다 조금 더 되직하게 반죽하는 게 바르기가 수월합니다. 바를 때 미장칼에 칼자국은 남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원하는 두께로 어, 일정하게 작업이 되었는지 표면을 살짝 긁어서 확인을 해봅니다. 하도 베이스를 올려준 후에 그냥 건조를 시키게 되면 어, 수용성 본드와 물기가 표면에 겉돌아서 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채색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화면처럼 미장칼을 이용하여 터치하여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스톤터치의 다양한 질감 표현도 만들어지고 또 채색을 할 때 컬러가 잘 착색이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질감은 거칠게 혹은 부드럽고 완만하게 어, 작업자의 의도대로 어, 조절해서 표현해 줍니다. 어, 이 기법은 표면이 완전히 건조되기 전에 보양 테이프를 말끔히 제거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표면이 팔십 퍼센트 정도 건조된 상태에서 매지 작업을 하는데 직선을 이용하여 파벽의 느낌으로 작업해 나갑니다. 줄눈은 작업자의 의도대로 어, 굵게 하기도 하고 가늘게 하기도 하는데 이 작업에서는 아주 가는 실선의 느낌으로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매직칼을 이용하여 실선을 그어 새기듯이 어, 작업해 나갑니다. 어, 또 표면에 파석의 느낌을 표현하여서 어, 질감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완전히 건조가 된 후에는 표면에 묻어있는 가루와 찌꺼기를 어, 붓을 이용하여서 깨끗이 털어서 정리를 해줍니다. 이 기법에서는 어, 다섯 가지 컬러의 채색 돌가루, 어, 그러니까 석채를 이용하여서 컬러를 입혀줍니다. 물을 이용하여서 석채의 농도를 조절하여 칠해줍니다. 컬러는 짙은 밤색, 적갈색, 어, 붉은 와인색, 황색, 초록색 이렇게 다섯 개, 어, 다섯 가지의 컬러가 있습니다. 어, 붓이나 스폰지를 이용하여 어, 채색을 해주면 됩니다. 어, 자, 이제 깨끗한 스폰지를 물에 적셔서 어, 문질러서 표면을 어, 터치하여 색감을 조절하고 질감을 살려줍니다. 또 석채를 묻힌 스폰지를 사용하여서 어, 좀 더 질감과 색감을 풍성하게 표현해 줍니다. 이 기법에서는 어, 두 가지 종류의 실러, 코팅제를 사용하여 마감 처리를 해줍니다. 어, 첫 번째 실러는 침투성이라서 어, 지금 이 질감 표현해준 바탕면 깊숙이 침투가 되어서 더 단단하게 강화, 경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해줍니다.
붓이나 롤러를 이용해서 충분히 넉넉하게 발라줍니다. 어, 원실러가 완전히 건조가 되고 난 후, 어, 줄눈을 어, 가는 선으로 표현하여서 어, 세필에 물감을 묻혀서 어, 줄눈을 칠해 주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실러 어, 코팅제를 붓이나 롤러를 사용하여서 넉넉하게 칠을 해줍니다. 이 두 번째 칠하는 실러는 어, 표면을 강화, 경화하여서 전체 작품을 보호해주는 어, 최종 마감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꼼꼼하고 또 넉넉하게 칠을 해서 전체 마감을 해줍니다. 오늘은 저도 어, 무척 감회가 새로운 아주 오래전 어, 벽면 스톤터치 작업 영상을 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어, 유럽풍의 고급 건축 외장 재료로 많이 작업이 되었었던 그런 기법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